안녕하세요. 세슈타임의 절세퀸 윤나겸 세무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조심 2020부 8164로 2022년 1월 26일에 나온 예규입니다. 지난 1996년부터 자연인에 대해서 상속세 인적 공제를 할 때 적용을 해주지 않는 걸로 지금까지 이어져 왔는데요. 그런데 최근 1월 26일에 바뀌게 되면서 26년 만에 새로운 방법을 얻게 되었습니다. 상속을 하게 되면 상속세 인적 공제라고 해서 피상속인이 갑작스럽게 사망을 하게 되면 남아있는 상속인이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속세 공제라는 혜택을 두고 있는데요. 이렇게 상속인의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마련된 제도입니다. 그러면 이런 상속세 인적 공제가 뭐가 있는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선 기초공제 플러스 그 밖의 인적공제라는 게 있어요. 이 둘을 합한 금액하고 상속세 일괄 공제로 계산한 금액을 비교해서 둘 중에 큰 금액으로 상속세 공제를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상속세 기초공제는 2억 원이고요. 그 밖의 인적공제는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을 합니다. 예컨대 자녀가 한 명 있다면 그 자녀에 대해서는 한 명당 5천만 원씩을 적용을 하고요. 자녀가 만약에 미성년자라면 19세가 될 때까지 1년에 1천만 원씩 공제를 해서 계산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부모님 같은 경우 상속인이 65세 이상이라면 그때도 5천만 원을 적용을 해주게 되고요. 만약에 상속인이 장애인이었다. 그러면 기대여명 연수를 곱해가지고 회당 1천만 원씩 곱해서 계산을 해주게 됩니다. 그 밖의 인적공제에서 자녀공제와 미성년자 공제, 그리고 장애인 공제와 다른 인적공제는 중복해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계산한 금액하고 기초공제를 더한 금액이 일괄공제 금액보다 크다면 그게 훨씬 유리하고요. 자녀들이라든지 상속인이 요즘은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기초공제랑 인적공제를 더하는 것보다는 아예 일괄공제 5억 원을 적용을 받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기존의 상속세 집행 기준에서는 태아가 상속인이기는 하지만 자연인에 해당하지는 않기 때문에 상속세 인적공제를 해주지 않는다는 입장을 고수해 왔는데요. 이번 예규로 인해서 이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상속인 공제를 태아도 적용을 받게 되죠. 저희가 금액을 계산을 했더니 태아인 상태에서의 상속인이 있다면 인적공제를 적용을 할 때 기본 5천만 원에다가 19세까지 연수에 1천만 원씩 계산을 한다면 1억 9천만 원을 더해서 총 2억 4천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26년 만에 새롭게 과거와 다른 방법으로 해석이 나왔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혜택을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얘기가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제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슈타임의 절세퀸 윤나겸 세무사였습니다.